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미루고 미뤘던 제가 키우는 고무나무들 관리하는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삼, 사 개월 전에 제가 키우는 인도 고무나무 가지를 잘라주고 물꽂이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줬던 고무나무는 새순들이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나오고 있습니다. 이 고무나무는 올해로 나이가 마흔 살이 되었어요. 정확히는 이 개체는 아니고 본가에서 엄마가 키우시는 고무나무가 마흔 살이 된 거고요. 사실 얘는 팔 년 전 엄마 고무나무에 조그만 가지를 잘라서 물꽂이부터 키운 개체예요. 딱 이만한 가지로 시작해서 팔 년을 키웠더니 이 정도로 자랐습니다. 가지치기를 해주고 두 달 후부터 새순을 굉장히 잘 올리고 있는데 잎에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해요. 그런데 중간 잎들을 보면 약간 상처를 입은 잎들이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세균성 병증입니다. 가지치기 후에 식물 전용 살균제를 뿌려주면서 새순을 받아냈더니 이렇게 깨끗한 잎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는 사실 오늘 특별히 해줄 관리는 없는데 새순이 너무 예쁘게 자라나오고 있어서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진짜 주인공들은 이렇게 잘라낸 가지를 물꽂이에서 뿌리를 내렸던 인도 고무나무들입니다. 흙으로 심으면서 예쁘게 수형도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무늬떡갈나무, 얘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삼 년 만에 분갈이를 해줘야 하는데 왜 분갈이를 이제서야 하는지 흙에 대한 내용까지 더해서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큰 가지째로 잘라냈던 이 고무나무가 물꽂이로 뿌리를 내릴 수 있을지 걱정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뿌리를 엄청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베란다에 있는 고무나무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잎에 병증 자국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큰 가지 개체는 뿌리만 뻗어주고 아직까지 새 잎을 보여주진 않고 있는데요. 흙으로 옮겨주면 양분을 먹고 바로 예쁜 새순들을 올려줄 거예요. 뿌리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뿌리는 정말 많이 돋아난 상태인데 가장 아랫부분에는 뿌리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아랫부분은 처음엔 잘라내려고 했는데 무르지 않고 단단해서 흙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통째로 심어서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도 좋을 듯 합니다. 뿌리 상태는 확인했고 가지를 잘라서 수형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윗부분 잎들에도 상처가 있어서 예쁘지가 않아요. 생장점을 포함한 윗부분을 조금 잘라내고 거기에서 새 가지를 받아내는 게 가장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에서 키를 낮춰보았어요. 고무나무는 아시다시피 자르자마자 하얀 수액이 나오는데 피부에 닿으면 가려울 수 있어서 항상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자른 가지 단면에 물티슈를 잠깐 대놓으면 금방 지혈이 돼요. 흐르는 물로 몇 분 씻어주어도 괜찮습니다. 거실에서는 엄두가 나지 않아서 잠깐 화장실 욕조로 고무나무를 데리고 왔는데요. 상처난 부분을 잘라내고 나니 그 아래에는 건강하고 예쁜 잎들이 보여요. 그런데 또 중간 아랫부분에 병증 흔적을 가진 잎들이 보이네요. 굳이 상처난 이 잎들을 다 가져갈 이유는 없을 것 같아서 중간 부분에 있는 상처난 잎들은 하나씩 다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잎을 잡고 아래로 힘있게 잡아당기면 깨끗하게 떨어져요. 여기서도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흐르는 물에 몇 분 정도 헹궈주면 금방 멎습니다.
자, 지열이 어느 정도 완료된 고무나무를 이제 흙으로 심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사실은 교정을 좀 해서 가지를 일자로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 생각보다 곡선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그대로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화분은 너무 큰 걸 사용하지 않고 약간 작은 편의 토분을 선택했어요. 고무나무를 화분 안에 위치시켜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뿌리 부분이 다 들어가지 않고 일부 노출된 모습인데요. 어쩔 수 없이 가지 아랫부분을 잘라야 하는 건가 잠시 생각하기도 했는데 고무나무는 이런 뿌리들이 화분 흙 위로 올라오면 근상으로 멋지게 자라거든요. 그러한 모습도 염두에 두고 뿌리 아랫부분들만 흙 아래로 들어가도록 해볼 거예요. 흙 같은 경우는 이 고무나무를 심기 위해 따로 배합한 건 아니에요. 식물 분갈이 영상을 찍을 때마다 항상 흙이 조금씩 남게 되는데 그런 흙들이 남을 때마다 버리기 아까워서 한 곳에 모아두었거든요. 꽤 많이 모인 상태입니다. 이 흙에는 진짜 별의별 재료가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원예용 상토가 들어가 있고 바크, 코코칩, 산야초, 강모래, 황토, 황토볼, 마사 등등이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물빠짐에 도움을 주는 식재들이 많이 섞여 있다 보니 고무나무에 과습이 오지 않고 새 뿌리를 잘 뻗어줄 것 같아요. 살살 눌러가면서 흙을 다져주고 나중에 물을 주었을 때 넘치지 않도록 물턱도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었습니다. 아직 뿌리가 많지 않아 혹시라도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지지대도 임시로 하나 세워주고 물꽂이로 자란 작은 가지도 같은 방법으로 토분에 심어보았어요. 그리고 뜯어낸 고무나무 잎들도 삽목을 해서 하나의 작은 고무나무 개체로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특히 외국 영상에 이런 내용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런 번식이 진짜 될지 안 될지 너무 궁금해서 저도 한번 고무나무 잎을 삽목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잎 두 장을 흙에 삽목해 보았는데 고무나무 잎꽂이로도 새 가지를 올릴 수 있을지 댓글로 예상되는 결과를 적어주시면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몇 달 뒤에 결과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 바로 무늬 떡갈 고무나무 분갈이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가격이 굉장히 비쌌는데 요즘은 무늬 떡갈 고무나무도 조직 배양묘가 나오면서 가격이 많이 안정되었어요. 이 년 반 전쯤 구입해서 키우고 있는데 피트모스 단용에 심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대로 화분만 바꿔서 물만 주면서 관리를 했고요. 그런데 여러분도 많이 아시다시피 피트모스가 정말 좋은 식재이긴 하지만 가정집에서 물 관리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물이 한번 바짝 마르면 다시 흡수하기도 힘들고 반대로 너무 흠뻑 젖어버리면 축축해져서 뿌리가 상하기 쉽고요. 진작 분갈이를 해주면 좋았지 않느냐 하실 수 있는데 이 무늬 떡갈 고무나무를 키우다가 실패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반적인 인도 고무나무나 벵갈 고무나무에 비해서 많이 예민해요. 물론 잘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가지를 잘라 물꽂이를 해도 대부분 실패하고요. 공부를 좀 해보니 이 무늬 떡갈 고무나무의 물꽂이 번식이 성공할 수 있는 환경은 따로 있더라고요. 무늬 떡갈 고무나무의 뿌리내림이 가장 활발한 환경은 이십 도 정도 되는 서늘한 온도라고 합니다. 이월 중순인 지금 실내 온도가 딱 이십 도 정도 유지되고 있거든요. 봄이 되어 더 따뜻해지기 전인 지금이 최적의 온도인 것 같아서 오늘로 날을 정했습니다. 저도 아직은 모르겠어요. 잘 살아줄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크게 상한 뿌리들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기존 피트모스를 다 털어줘야 하는 어려운 일이 남아 있습니다. 최대한 건강한 굵은 뿌리들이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피트모스를 털어내 볼게요. 가느다란 실뿌리들은 조금 끊어지고 정리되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할게요. 피트모스를 최대한 털어주고 나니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잔뿌리 근처에 아직 피트모스 덩어리들이 붙어있긴 한데 이 정도는 생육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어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이 정도 선까지만 정리해 보았어요. 그리고 떡갈 고무나무 같은 경우에는 가지 중간중간에 잎자루를 감싸고 있던 껍질들이 남아있어요. 보기 싫은 것도 있지만 이곳이 깍지벌레가 알을 낳고 번식하는 곳이 되기도 합니다. 약을 쳐도 껍질 사이사이에 숨어있던 알에서 깍지벌레가 또 출몰을 해요. 지금도 약을 많이 쳐주었는데도 잎 뒷면에 깍지벌레가 살짝 생겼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래 묵은 껍질들을 모두 제거할 거예요. 뿌리 정리와 껍질 정리를 마친 무늬 떡갈 고무나무는 센 물살로 한번 샤워를 시켜준 상태고요. 바로 새 흙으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화분은 크지 않은 토분을 선택했습니다. 최대한 흙이 빨리 마르고 물을 자주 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함이에요. 뿌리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겨 공기층이 생기지 않도록 흙을 잘 다져주었습니다. 핀셋이나 꼬챙이를 사용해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어도 좋아요. 자, 무늬 떡갈 고무나무까지 이렇게 분갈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고무나무들은 앞으로 실내 거실에서 키워갈 생각이에요. 특히 이 무늬 떡갈 고무나무의 잎은 조금만 강한 빛을 받아도 무늬 부분이 타더라고요. 실험 삼아 올 한 해는 실내에서 키워가면서 잎의 자람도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모체 고무나무 같은 경우에도 사실 분갈이를 해주면 좋긴 하지만 화분도 너무 크고 해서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지금쯤이면 양분도 거의 소실되었을 텐데 지난주 에르베플라워에 갔다가 굼벵이 분변토가 보여서 하나 사봤거든요. 이게 진짜 효과가 좋다고 해서 고무나무 흙 위에 한번 뿌려보려고 합니다. 화분이 커서 세 삽 정도 복토하듯이 올려주었어요. 프랑스 고무나무도 양분이 부족해져서 잎색이 옅어졌는데 얘도 굼벵이 분변토 한 삽 얹어주고 상태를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희 집 고무나무들 묵은 때 벗기고 새 흙으로 심어보았는데요. 아직 첫 물을 주지 못했어요. 거실이 완전 흙천지가 돼서 살짝 정리를 한 후에 물 주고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몇 달 지나서 이 고무나무들이 예뻐진다면 또 영상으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